죽고 렙업도 안 되고 이러니까 좀 할 말이 없네요. 시청하시는 분들도 말이 거의 없고, 이런 재미를, 이런 재미를 하는 거겠죠. 네, 내려가서 밑에 여기 2층은 아마 좁을 거예요. 아이가? 안 된다. 얘도 라이트닝이구나. 꺼져라. 다 먹어줍니다. 상자. 빠데!
I'm overburdened.
Throwing knife도 나오네요. 아, 그냥 이건 차라리 그냥 안 들고 다니는 게 훨씬 편하다. 보자. 다 잡았네요. 아, 맞다. 왜 안 찍었네. 아, 또 걸어가야 돼. 끝.
The Order welcomes you.
팔고 아이템 또 확인해야겠죠. 지금 못 먹고, 아직 못 먹은 아이템들이 좀 있어가지고
Good evening.
그래서 찾아줍니다. 이렇게 올 때마다 오는 방법도 있고 더 편한 방법도 있어요. 아, 명중시만 나오네. 벨트도 없고. 어떻게 하냐면 그쪽이나 아무 데나 가요. 포탈 열죠. 이게 한쪽 방향으로만 들어가면 이 포탈이 안 없어져요. 그래서 포탈 열고 들어와서 아이템 확인하고요. 확인하고요. 아, 명중시다 또. 없죠. 없으면은 또 다크우드로 들어갑니다. 들어가서 이렇게 타고 들어오는 거죠.
원하는 아이템 나올 때까지 이렇게 노가다하는 방법이 있어요. 옛날에 이제, 옛날까지도 아니고 최근에도 이제 그 상점에서 파는 그런 템들이 있어요. 피 뭐 붙은 그런 갑옷이라든지 피갑 이런 거 먹을 때 이제 이런 거 많이 했었죠. 요즘은 하나 모르겠네요. 근데 진짜 안 나온다.
Good to see you.
제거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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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나올 때까지 합니다. 이래 안 나오나? 원래 좀 제법 나오는데. 아, 덥다.
Good evening.
에어컨 틀면 시끄럽겠지? 아닌가? 똑같지 않지? 그래. 아, 더우니까 짜증난다. 그냥 에어컨 틀어야겠습니다. 시끄러워서. 시끄러워서 틀겠습니다. 잠깐만 틀게요. 많이 시끄러울 거예요. 아우, 씨. 어우, 시끄럽다. 아, 조용한 데서 들으니까 안 시끄럽구나. 아, 시끄럽구나. 게임하는 방, 아씨, 1이다. 아, 안 써. 힘도 모자라고. 와, 안 나와? 아니, 씨. 블랙마시토 왜 안 찍었다. 그러지 한번 이거 쓰면서, 아씨, 또 쓰면서 다닙시다. 이게 좀 스킬이 안 익숙하네. 바꿀 버릇을 안 해가지고.
아, 적 제거시면은 이거 마나 잘 차는데 이게 너무 1이라 가지고 그거는 힘도 더 올려야 되고, 또 이게 소설리스트가 또 이게 그렇게 큰 거 들고 다니면 잘 안 어울리거든요. 아마 2 떴어도 안 썼을 거야. 아, 시원하다. 시원해. 아하. 하, 더럽게 안 뜨네 진짜. 그냥 쭉쭉 진행합시다. 시간 벌써 1시간 36분째네요. 오늘 총 4시간 방송. 오, 4시간 방송했다. 씨, 그냥 막 쏴, 그냥 씨. 이렇게 보통 합니다. 길도 지도 같은 경우에 제가 지금 집중력이 떨어져서 그런데 지도 같은 거 잘 확인하면서 가야 될 그런 루트들 다 파악하면서 가셔야 돼요. 지금 저 한 바퀴 빙 돌다가 다시 왔던 데 다시 왔죠. 이렇게 되면 게임 늦어지는 겁니다. 이게 바로 게임 못하는 겁니다. 원래 이제 좀 이렇게 게임 못하는 사람입니다. 말이라도 잘하면서 이렇게 재밌게 방송해야 되는데 초보니까 점점 나아지겠죠. 게임도 잘하게 될 거고. 그냥 씨야 그냥 다 잡아. 레벨업이 왜 이렇게 안 되나? 너무 쓸데없는데 시간 너무 많이 보냈어. 좀 지나갈 땐 지나갔어야 됐는데. 예. Mana potion. Mana potion. 적절하게 떠주네요. Mana potion도.
얘들은 뭐 경험치가 거의 안 오르네. 잡는 의미가 없다. 얘들은 제낄게요. 아까 전에는 아이템 나올 수도 있으니까 다 잡고 가자 했는데. 달. 레벨업 했습니다. 몇이지? 12인가? 12네요. 12에는 생명력 좀 올려줍시다. 너무 약해요. Fireball. 초반에 이제 나중에 이제 그걸 많이 쓰게 돼요. Fireball. 이게 폭발 데미지가 있다 보니까 많이 쓰게 되는데, 그것도 많아서 뭐 엄청 커요. 또 길 잘못 뜬 건 아니네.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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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지루하죠. 보고 계신 분들 진짜 대단하다. 이제 타모의 고지 왔네요. 타모의 고지는 뭐 딱히 뭐 퀘스트라든지 뭐 waypoint 없습니다. 그냥 필드에 몹만 잡고 넘어갈게요. 와, 세다. 이제 잘 안 죽어. 아이고, 이제 센 대신 이제 보상이 좀 짭짤하죠. 스러쉬. 용병이 좀 많이 약하다. 마나 포션은 항상 모자라니까 다 먹어주세요. 계속 뭐 새로운 게 없으니까 계속 똑같은 말 똑같은 말 <laughs> 했던 말 또 하고 했던 말 또 하고. 제가 이렇게 제 목소리를 이렇게 들어볼 일이 없잖아요. 제가 말할 때는 이제 말할 때 느끼는 목소리랑 이제 실제로 녹음돼서 듣는 목소리랑 많이 달라가지고 제 목소리 몰랐는데, 와, 방송에서 들어보니까 좀 비호감이더라고요.
이게 하이톤도 아니고 로우톤도 아니고 말투 재밌고, 이게 좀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이렇게 좀 이게 대화를 해야 되는데 웃긴 시청자도 필요해요. 웃긴 BJ도 필요하지만 웃긴 시청자 필요합니다. 그래서 참 나왔네요. 기대는 안 합니다, 이런 데서. 레벨에 일단 집중하고, 액트 1을 깨고 나서 이제 룬 노가다를 좀 할게요. 아까 타워 있죠? 그거 계속 하면 돼요. 그래서 필요한 만큼 아이템 먹고 액트 2 진행을 할게요. 액트 2는 생각보다 많이 세요. 1에서 아 잡았다, 2는 약하겠지 하고 들어가 보면은 생각보다 많이 셉니다. 벌써 2만원 모였어. 필요 없는 건 안 주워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셉터네요. 크랙 들어서 쌀 거예요. Damaged 좀 먹고 갈게요. 롱스태프 얼마나 롱스태프? 아, 시간 싸겠다. 아, 이제 좀 시원해졌으니까 약간 끄고. 아, 내일 일요일인데 일하러 가야 돼요. 누가 시켜서 하는 일은 아닌데. 그래서 요새는 좀 주말이 없어가지고 힘드네요. 오, 좋다. 많다. 활 쏘는 애들 아니면은 이렇게 좀 많이 있으면 되게 좋아요. 레벨업이 잘 돼서. 진짜 활 쏘는 애들 극혐. 마나 채워주고. 심화 포션 더 했다. 하나 떠주네요. 근데 미량이다.
아씨. 아, 그냥 쭉 넘어갈게요. 아, 짜증나서 못해먹겠다. 신호가 되는 것도 사냥하겠다. 넘어갈게요, 진짜. 물량만 좀 사오고. 쓰레기만 주워왔네. 사냥 갑니다. 보사구만 좀 넣어놓고. 칸이 없어가지고 더 넣어두지. 깜짝이야, 씨. 마이크 위치를 좀 바꿔야겠네요. 마우스 소리 너무 시끄럽겠다. Throwing axe도 비싼데 low quality라서 안 줄게요, 그냥. 아, 그냥 가. 드디어 수도원 진입했네요. 여기서부터 뭐 별거 없어요. 퀘스트도 이제 두 개만 남았네요. 그 안다리아까지 포함해가지고 여기 찍고 여기 아닌데 맞나? 아닐 것 같은데. 죽어라. 이 새끼들아. 안돼. 파. 큰일났다. 파. 파. 마나가 없어서. 어씨. 파. 좋네.
이쪽은 아니었네요. 오른쪽인가? 행드님 오셨네요. 안녕하세요. 이쪽도 아닌 것 같은데. 와, 이걸 어떻게 했지 내가. 왼쪽이었네. 아까 내가 말했는데 이제 첫 끝발 개 끝발이라고. 처음엔 좋았는데. 이따가 아이템 못 먹은 거는 나중에 이거 깨고 나서 그냥 한 바퀴 계속 노가다 하듯이 앵벌 할게요. 병영, 이제 병영이다. 왜 이렇게 약하지? 링 같은 거는 꼭 먹어줘야 돼요. 페케맛 링 이제 먹어줘야 돼서. 페케 링 나왔네요. 에너지만 이거랑 바꿉시다. 버려. 페케링 있고 없고 차이 좀 많이 커요. 지금 목걸이 10%, 그리고 반지 10%, 반지 20% 이렇게 되면 차이 크죠. 오씨, 뭐지? 죽을 뻔했다. 1시간 50분째네요. 2시 10분 뒤쯤에 원래 오늘 액트 1 다 깰라고 했는데 제가 이제 내일 일찍 일이 있어서 빨리 자야겠네요. 자, 레벨업 했다. 13이면은 에너지 좀 투자해 줍시다. 그 다음에 몇이었지? Fireball. 네, fireball이 이게 데미지도 세고 해가지고 엄청 자주 써요.
아마 나중에 이제 아이템이 진짜 좋아지기 전까지는 주력 스킬이 이제 fireball이거든요. 처음에 fireball이랑 firebolt랑 많이 헷갈렸었는데. 뭐라노? 뭐지? 와, 여기 진짜 맵핵 없으면 진짜 힘들다. 물량 뭐냐. 이제 firebolt 말고 fireball 써야겠네. 이것만 잡고 스킬 바꿀게요. 힐링 포션. 딱 이제 필요한 게 이제 활력 포션들. 이거를 찍고 이게 데미지 훨씬 나아요. 텔레포트 없으니까 이렇게 기어가요. 그래서 첫 번째 캐릭터를 sorceress로 해야 돼요. 와, 진짜 안 죽는다. Fireball, fireball, fireball. 제가 좀 이렇게 뒷심이 많이 부족해요. 그래가지고 막 뒤에는 막 힘들어요.
If there was magic here.
<laughs> 게임 오래 한 사람들 진짜 와, 신기하던데. 그러니까 이렇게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하면은 괜찮은데 이게 또 말도 해야 되고 해야 되니까 이게 쉽지 않네요.
Not enough mana.
지쳐요. 오늘 4시간 방송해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와, fireball이 근데 mana 엄청 먹는구나. 이래서 적 제거 시 이제 mana 차는 거 그게 필요합니다. 이게 좀 세긴 센데 mana를 많이 먹네. 좋다 좋다. 스미스가 어디 있더라?
오, 좋다. 안돼, 안돼, 안돼. 자, 진짜 활성 제일 싫다. 아, 죽지도 않냐. 마법 쓴 애들은 조금 이제 delay가 있어가지고 잡을만한데, 와, 활 쏜 애들은 너무 빨라. 웨이 찍어주고요. 말 한번 갔다 올게요. 적 제거시 아이템 아직 못 먹었네. 이거 흔한 건데.
Greetings.
왜 먹었나 얘가.
Good to see you.
적 제거시, 적 제거시, 적 제거시. 아, 명중 밖에 안 뜨네. 적 제거시, 제거시. 와, 진짜 안 뜬다. 떴다. 이거 버리고 여기 있게요. 근데 1, 1 너무 낮다. 벨트도 없고. 다시 갑니다. 포탈이, 어씨. 마나 더, 아씨. 이게 패캐가 더 낮았으면 더 잡기 힘들었을 거예요, 아마. 이게 옵션이 그냥 패캐밖에 안 달려있더라도 초반에는 패캐링이나 아미를 껴줘야 됩니다. 근데 차이 장난 아니죠, 이게. 꼈을 때 안 꼈을 때 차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이거랑
Impossible.
이거랑 차이 나죠? 에메랄드. 이거 한번 써주고, 뭐지? 와, 안 된다!
하루에 게임을 그냥 한 가지씩만 해야겠어요. 아, 이거는 손목 받침대도 사고 해야겠네. 바로 먹자. 이것만 잡고. 와, 이거 홀드 뭐 있냐? 와, 네네네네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힘들어. 오, 내일도 제가, 아니다. 내일은 방송을 엄청 빨리 하거나 아니면 못하겠네요. 일단은, 예, 마지막까지 남아주신 이 시청자 여러분 되게 감사드리고요. 저는 롤러코스터 타이쿤 2랑 지금 디아블로2 지금 방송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한 번씩 가끔씩 와서 봐주시면 되게 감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이게 이제 오늘 3일째라 가지고 되게 못하고 말도 잘 못하고 있는데, 점점 나아질 거예요 아마. 네, 꾸준히 할 거기 때문에 앞으로도 좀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되게 감사드리고요. 유튜브, 그러니까 못 보신 방송분에 있어서는 이제 유튜브에 올리거나 아니면 아프리카에 한 며칠 정도 보여주는 게 있더라고요. 그걸로 보실 수 있으십니다. 네, 저 지금 이제 방송 끄겠습니다. 네, 안녕히 주무세요.